여성과의 첫 대화, 대화 주제가 중요할까요? 첫 대화에서 점수를 따지 못하면 끝입니다. 소개팅 어플, 대화 주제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소개팅 어플에서 연결된 여성과의 첫 대화 관련 질문을 받았습니다. XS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저녁 8시가 넘었네요. XS님 저녁은 드셨나요?
아니요, 전 아직 저녁 못 먹었어요.
이 상황에서 5가지 대답을 제시하며 그중 어떤 답변이 가장 적절한지에 대해 질문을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답이 떠오르시나요? 정답은 이미 앞 대화가 잘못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벌써 저녁 8시가 넘었네요. XS님 저녁은 드셨나요? 여기서부터 이미 잘못되었기 때문에 마지막 어플녀의 말에 대해 수백 가지의 대답을 생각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소개팅 어플은 소개팅과 시스템이 다릅니다. 소개팅 어플은 특성상 신뢰도가 제로인 낯선 상대와의 온라인 상황이며 대화 시간도 확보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쓸데없는 이야기를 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대 여성이 저녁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가 도대체 왜 중요한 정보인지 물어보니 카톡을 보낸 남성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음식 주제로 대화를 이어갈 수 있잖아요. 이런 방식이니 좋아하는 여자를 꼬시지 못하는 겁니다. 소개팅 상황이었다면 1시간 정도는 대면 상태에서 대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음식 주제로 대화를 해도 괜찮지만 어플에서 첫 대화를 나누는 상황에서는 좋아하는 음식, 못 먹는 음식, 맛집 등의 이야기를 하며 소중한 시간을 허비할 여유가 없습니다. 남자의 사진이 여자의 기준에 너무 괜찮아서 외모로 이미 점수를 획득한 상태라면 음식 주제로 대화를 진행해도 상관없지만 여자가 남자의 외모에 반하지 않았다면 음식 대화 주제는 소개팅 어플에서 연결된 그녀와 잘 될 수 있는 기회를 죽여버리는 무의미하고 비효율적인 대화 주제가 됩니다. 외모도 높은 티어 수준이 아니면서 어플에서 이런 내공으로 마음에 드는 여성을 어떻게 꼬시겠습니까? 상대 여성이 강아지를 키운다고 해서 강아지가 좋은 대화 주제일까요? 상대 여성의 취미 중 하나가 등산이나 스노보드라면 등산이나 스노보드가 좋은 대화 주제일까요? 아시아 여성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한강 작가님의 책을 그녀가 현재 읽고 있다면 한강 작가나 한강 작가의 대표작 혹은 독서가 좋은 대화 주제일까요? 좋아하는 여자와 사귀는데 성공하고 싶다면? 그럼 답은 단호하게 모두 좋은 대화 주제가 아닙니다. 상대 여성이 좋아하고 흥미로워하는 대화 주제를 추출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대화 주제로 대화를 하게 되든 그녀의 마음을 움직이고 여러분과 사귀고 싶은 마음이 생기도록 상대 여성에게 점수를 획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득이 없는 대화는 결국 죽은 대화나 다름없습니다. 첫 대화부터 승부가 결정됩니다.